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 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다 찾으신 줄 믿습니다. 아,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에 큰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목회란 무엇이냐. 어떤 분이 말씀하시길 그러세요. 목회가 참 힘들죠. 개척교회는 더더욱 많이 힘들잖아요. 아, 요즘에 개척교회뿐만 아니라 코로나를 통하여서 대형교회도 모두가 다 힘들잖아요. 오히려 개척교회가 더 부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그래서 목회라는 것이 무엇이냐. 양들을 잘 살펴요. 한 사람 한 사람 잘 아파, 아프시셨나. 우리 박공회 성도님이 아프셨나. 건강하게 이렇게 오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모두 모두가 이렇게 건강한 모습 속에 뵈니까 정말 신바람이 나네요. 이렇게 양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쳐다보면서 정혜두님 먼 곳에서 오시고 정보성님, 이충호님, 박공혜님, 서혜자님, 정춘자님, 인순이님, 이철식님, 우리 다 이렇게 서로 사랑하잖아요. 그렇죠? 사랑하고 귀하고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모든 사람들이 목회는 힘들지요. 아, 힘든 부분도 많이 있지요. 그러나 너무 재밌고 즐겁고 행복하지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너무너무 행복해서 기도를 저 더욱더 많이 하게 됩니다.
아멘.
한 사람 한 사람 이름 불러가면서 사랑하는 성도님, 권종화 성도님 지난주에 너무나 바쁘셨나 보다. 박공래님도 너무나 바쁘셨나 보다. 응? 어찌 못 나오셨을까.
음.
오늘 나오셔서 더욱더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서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라고 날마다 우리 성도님들 보면은 때로는 외로워서 울 때 있고 아파서 힘들 때 있고 돈이 없어서 배고플 때 있고 응? 연약할 때 있잖아요. 뛰어와서 안마도 해드리고 싶고 맛있는 밥도 지어드리고 싶고 아픈 데 있으면 응? 같이 병원에 가서 건강하실 수 있도록 돌봐드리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항상 건강 잘 챙기세요.
아멘.
네, 잘 드셔야 돼요.
아멘.
모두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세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항상 건강하셔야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교회 와서 예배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한 사람 한 사람 천하보다 소중하고 귀하고 가장 귀하신 분들입니다. 할렐루야.
네.
아멘.
그래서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고 품어주고 안아주고 위로해주며 만져주고 이렇게 손을 따뜻하게 만져주고 잘 오셨다고 칭찬해주고 도와주고 살펴주는 게 이게 다 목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목회라는 것은 목사가 교회를 맡아 설교하거나 또 양들을 신앙생활을 잘 지도해야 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잘 이끌어줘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고 우리는 어디 가도록 도와주는 게 사명입니까? 목사님이 어디 가도록 인도하...
아멘. 천국으로 인도.
천국 가도록 인도해야죠.
아, 맞아요. 우리 모두 너무 잘하셨으니까 박수.
예.
천국 가도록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는다고 자꾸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사신 예수님을 여러분한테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경의 주인공은 누구실까요? 성경의 주인공은 누구예요?
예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하루에 세 장씩 성경 읽는 사람 흔들어 보세요. 아침에 한 장, 어우, 막공의 성도님 아침에 한 장, 점심에 한 장, 저녁에 한 장. 한 번에 다 읽으려면 부담스럽잖아요.
네.
식사하시고 바로 식사하시기 전에 한 장 한 장 읽으시면서 기도하시고 나라 민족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서 특히 목사님을 위하여서 양들을 잘 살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한 영혼을 잘 돌보는 것이 이게 가장 목회로서 중요합니다. 양들이 배고픈지 아픈지 문제가 있는지 아무것도 모르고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얼굴을 보시면은 아, 저분이 힘드시구나. 아우, 세상에 얼마나 힘드시면 얼굴이 이렇게 밝지가 못하지. 어머, 저 사람, 저분은 이렇게 항상 싱글벙글 싱글벙글. 세상에 뭐 왜 이렇게 싱글벙글이시지? 아, 예수님의 사랑이 가득 차고 또 하나님의 축복으로 자녀들도 잘 되고 생활에 하나님께서 풍족한 은혜를 주셨구나. 그래서 이렇게 마음이 편하고 감사하고 기쁘구나. 우리 이칠식 사, 저기 반장님은 이게 얼굴이 항상 밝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파주에서 오시는데 아, 부평에서 오시는 분 있고 오이도에서 오시고 대림에서 오시고 이런 분들이 많이 계셔서 더욱더 감사드려요. 먼 곳에서 온, 오신다는 것은 기적이 아니고는 올 수가 없습니다.
아멘.
어떻게 그 먼 한 두 시간 거리를 헤치고서 오신다는 것이 참으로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한 영혼을 돌보고 양육하라. 여러분에게 계속 예수님은 누구시고 하나님은 누구시고 성령님은 누구시고 교회란 무엇이며 헌금이란 무엇이고 기도가 무엇이며 찬양이 무엇이며 믿음이 무엇이고 또한 음? 여러분이 신앙생활 잘 잘할 수 있도록 성, 성례 학습세례 받고 또한 주님 오실 그 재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늘 깨어서 기도할수록 기도하고 전도에 대해서 이렇게 새신자 양육, 제자 양육을 여러분한테 들려주시니까 은혜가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아, 은혜 안 받으셨나 보네요. 은혜 돼요? 안 돼요?
돼요.
할렐루야. 이렇게 자세하게 양들에게 응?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쳐주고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알 수 있도록 공부, 공부라는 게 양육이에요. 양육, 제자 양육, 새신자 양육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질 때에 아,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스스로 계신 분이시며 천지를 창조하시고 못하실 일이 없으시구나. 예수님은 자기 죄를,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로 이 땅에 오셨구나 하면서 이렇게 우리가 배우니까 찬송에 대해서 배우고 또한 헌금에 대해서 왜 드려야 되는가라고 우리가 배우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좋지요. 자세하게. 계속적으로 이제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또 전하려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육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 명령에 따라 모든 족속에게 가서 복음을 전파하고 그 복음을 전하면서 성령 아버지의 이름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이렇게 줘요. 아들과 성령의 이름. 내게 분부한 모든 걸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계적으로 보면 불신자는 예수를 믿지 않는 자를 불신자라고 하잖아요. 불신자들이 교회에 오면 새신자 양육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세례란, 세례란 무엇이고 또한 교회란 무엇이며 찬양이라는 게 무엇이고 전도가 무엇이고 기도가 무엇인가를 계속 새신자 양육할 때 그가 점점 점점 말씀을 들음으로 들음으로 믿음이 점점 점점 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인이 되고 신자가 되고 성숙한 제자가 되며 재생산이 되어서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목회 동역자가 돼야 돼요. 저의 동역자. 동역자가 돼야지 철새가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뜨, 뜨나비처럼 왔다리 갔다리가 되면 안 되고 동역자 언제나 오른팔이 되어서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하면서 전도하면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진실한 동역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네. 안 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음? 새가정 모임의 경, 경건한 시간, 성경 공부, 주일학교 구역, 전도회, 집사, 권사, 장로회 이런 구역구역들이 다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셨어요. 꿈을 주셨어요. 그 꿈을 향해서 우리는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목회의 비전에 큰 뜻을 이뤄나가실 줄 믿습니다. 아멘. 불신자 교인에 대해서 단계 설명하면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이 살아가고 있는 한 영혼을 교회로 이끌어서 동역자의 사역을 출발하는 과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불신자를 접촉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모색할 때 여러분들이 지나갈 때 공원에서나 노인정에서나 또한 커피숍에서나 갖가지 직장에서나 그 어느 곳에서도 사람들을 자꾸 만나는 기회가 많잖아요. 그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우리 교회 한번 가보자고 복음을 전하는 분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입이 있는데 말하지 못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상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코가 있어도 숨을 쉬지 못하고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손이 있어도 잡지 못하고 목, 목이 있어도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발이 있어도 걸어가지 못하는데 우리가 죽어있는 우상들과 같이 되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아멘.
자꾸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씨를 자꾸 뿌려야 돼요. 복음의 씨를 뿌릴 때에 싹이 나고 점점 자라 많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예배 시간은 불신자가 교회가 어떤 곳인가를 알고 이 교회를 계속 방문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처음에 갈 때 어색하잖아요. 부끄럽고 정말 어? 창피하고 내가 너무 늦게 온 것 같고 그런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게 늦은 게 아니에요. 빠른 거예요. 믿음이 점점점 자라서 예수, 천국에 갈, 우리가 언제는 이 땅에서 운명하는 그 순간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어디 갑니까?
지옥.
지옥 가죠.
지옥에 갑니다.
지옥은 불구덩이가 호로하고 불로서 소금치듯 사람을 소금치듯 한대요.
불꽃, 예.
구더기가 계속 살아있을까요? 죽어있을까요?
살아있습니다.
죽지도 않는다. 그러나 천국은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코로나도 없고 죽음도 없고 항상 감사 감사 기뻐 기뻐 미워하는 사람도 없고 오직 사랑해요 사랑해요 좋아해요 좋아해요 하면 항상 얼굴이 오뚜기처럼 이게 입이 쫙 이렇게
음, 사랑. <laughs> 음,
방글방글 방글방글 하시는 게 좋을까요?
방글.
찡그리고 짜증내는 게 좋을까요?
방글방글.
방글방글. 얼굴이 미워도 자꾸만 웃으면 이쁠까요?
예.
이쁠까요?
이쁘지.
어쩜 저렇게 천사야.
네.
정춘자 성도님은 항상 방글방글, 서혜자 성도님도 방글방글 방글방글.
예.
어쩜 이렇게 날마다 웃으시나. 우리 김정자 성도님도 이렇게 방글이가 좋을까요? 찡찡이가 좋을까요?
방글방글.
아, 맞아요.
<laughs> 방글방글.
<laughs> 우리 모두 박수. 방글이가 좋죠.
예.
그래서 교회 오면은 우리 모두가 잘 웃어요? 안 웃어요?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막 서로서로 이렇게 반가워서 안아주고 서로서로 막 손을 잡아주고 오늘 만나서 너무 기분이 좋다고 이렇게 자꾸 사랑의 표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목회자 임무는 이런 새로운 성도들이 올 때 그분의 잘 이렇게 커피도 대접하고 잘 교회 오실 수 있도록 따뜻하게 사랑해주고 품어주고 손잡아주고 또한 새신자 카드에 등록할 수 있도록 하여서 꾸준하게 그 영혼을 향해서 기도하고 살펴주면은 그 영혼이 꾸준하게 나오시면 세례도 받고 또한 서리집사, 집사, 권사로 꾸준하게 믿음이 자라면은 귀한 일꾼 동역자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여러분은 저의 귀한 동역자들입니다. 아멘!
아멘.
동역자는 목사님을 뿌리치고 막 혼자 가야 되죠?
맞아요.
그럴 거 아닙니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닙니다.
손을 잡고서 목사님 힘든 일은 없으신가요?
잡고, 절
어려운 일은 없으신가요? 목사님 얼마나 마음이 힘들어요. 양떼들을 살피느라 힘들어요. 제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기도로 지원하겠습니다. 물질로 지원하겠습니다. 제가 헌신으로 지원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힘이 날까 안 날까요?
힘이 나지요.
아, 힘이 나죠. 힘이 나죠.
한 달 전에 어떤 분이 그런 거예요. 계좌번호 써줄게 돈 좀 붙여주세요. 그럼 돼, 안 돼요?
안 되죠.
어떤 분은 아, 목사님 제가 진정한 동역자가 되겠습니다. 교회에 충성하고 생명 바쳐 일하고 제가 교회로서 모든 일을 맡아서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을 더 좋아할 거야? 하나님께서?
그런 분을
그렇죠. 열심히 하겠다는 사람이 목사님도 기쁘고 응?
네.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시고. 아니 저 돈이 더 필요한데 얼마 더 주시면 안 될까요? 문자를 내서 막 저 계속 문자가 와요. 그러시더니 요즘에 안 나오시네요. 근데 마음이 불편하니까 못 나오시는 거예요. 그분도 하나님을 끝까지 잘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목사님한테 그런 부담을 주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되죠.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소중하고 서로 살펴주고 서로 위해주고 기도해주는 기도의 동역자들 됩시다.
아멘.
이렇게 현